안녕하세요. 벨기에 겐트에 사는 특파원 고소영.
아빠 데이비드.
알아요.
반갑습니다. 엄마한테 엘라 책가방 좀 보여주세요. 책가방 속에 뭐가 들어있나?
필통.
음, 필통이에요. 필통. 필통에 이렇게 색연필하고 펜 색깔로 다 있는 펜도 가져가고요. 그것도 또 필통이 있어요, 엘라야.
이거.
매직펜이지. <laughs> 이거 뭐야?
Romain zijn verjaardag schatkaart.
아, 로메 생일이라서 이거 받아온 거야? 와, 좋았겠네.
응.
그건 뭐예요?
물.
물이에요. 이거는 숫자 상자.
응?
그리고 이게 뭐예요?
Letterdoos.
음, 그게 뭐예요?
Check.
책이요. 모렌비 두더지와 곰. 이게 바로 교과서예요. 초등학교 일 학년은 교과서가 딱 한 권밖에 없어요. 이게 교과서라서 매일 가지고 다닌답니다.
Eindje.
알림장 열어보세요, 엘라. 엘라 숙제가 뭔가 볼까요?
이거.
그거는 숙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필기체 쓰기 연습을 해요. 어, 우리 엘라 <laughs> 졸려요? <laughs>
één, twee, drie, vier, vijf. Ah.
Wachten, 엘라.
En één, en twee, en drie, en vier, en vijf, en zes, en zeven, en acht, negen, tien, elf, twaalf.
기다려. 이야, 두에.
Oh.
어, 브라보! <laughs> 너무 잘했어, 엘라야. <laughs>
Kleine.
Oké. Okay. Laat maar eens horen, ik ben benieuwd. Ja? Ja, bravo!
Ja, mondmasker.
Ja. Uh, het is muziekmondmasker, hè? Speciaal voor de les. Goed, hè? Het gaat al heel goed.
테니스를 보여주세요.
Volgende week.
어, 동작 보여줘봐. 해봐. 테니스야 아니면 춤추는 거야, 엘라야? <laughs> 우! 오! <laughs> 벨기에 학교와 방과 후 풍경을 전해드렸는데요. 엘라와 친구들이 학교에 가는 걸 보면 마음속으로 큰 감사와 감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모든 학생들이 안전하게 학교에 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새롭고 즐거운 벨기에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Dag.
따!